조선의 첫 한글소설 홍길동전. 하지만 이 소설의 저자 허균은 결국 역적으로 참형을 당했다. 허균, 조선 중기의 문신이자 학자. 그는 유교뿐 아니라 불교, 도교, 심지어 이단으로 여겨진 양명학까지 섭렵한 인물이었다. 지식인의 틀을 깨고 사상을 넘나든 자유인이었다. 그가 세상을 놀라게 한 건 홍길동전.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그 문장은 신분제에 대한 정면 도전이었다.
재주가 있는 자는 출신에 상관없이 등용되어야 한다.
그는 천민도 서얼도 능력만 있다면 관리가 될 수 있어야 한다고 믿었다. 하지만 조선은 그 생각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다. 광해군 치하에서 허균은 승승장구했지만 그의 사상은 조정 내 강한 반감을 불러일으켰다.
서얼을 등용하자니 미쳤군.
이 자는 조선을 뒤엎을 자야.
결국 허균은 역모 혐의로 체포된다. 누구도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 허균은 끝까지 자신을 변호했다. 하지만 조선은 그를 두려워했고 침묵시켰다. 허균은 죽었지만 홍길동전은 살아남았다. 신분을 넘어 정의를 외친 그의 사상은 오늘날까지도 조선의 금기를 흔든 외침으로 남아있다.